담배 있어? 나 담배 하나만.
아, 여기다 뒀구나.
아, 그냥 피잖아요.
승재형 키퍼다.
미끄러워 공이.
공 못 먹었더라고.
근데 블루 한 명 빼고 다 7시에 나와서 힘이 없다.
정준이 형은 근데
화이팅 화이팅.
블루 좀만 자신 있게.
효탁이 형이 올라왔네. 오.
어, 좋다.
오.
왔다 왔다.
설마.
나이스.
어, good.
어? 한별이 형 존인가?
아, 길었다. 뭔가 slick back 드리블.
어?
오!
우와.
와, 깔아서 잘 차네.
왔다 왔다.
오! 아, 뭔가 기세. 블루 기세.
블루 열받았어 지금. 혼자.
근데 넣을 때 넣어야 돼요. 못 넣으면 역습 맞아요.
그럼 좀 너도 넣어줄 수 있어, 영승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중앙이다. 아, 짜.
안으로 넣었다가 이거 역습당하면.
효탁이 형 오늘 섰는데?
나이스.
오, 뭐야?
아.
아, 역시
커트 good 커트 good.
볼.
와.
슈도 good.
이거 들어가서
아.
설마. 오, 좋다. 반대. 아, 경훈이 형 커비.
Nice.
아, 이거 뺏기면 위험하다. 아니, 와야지. 왜 더 다 뒤에 있어. <laughs> 잠시만.
수비가 왜 없지?
또 우당탕탕?
가서 준혁이 뛰고. 준혁이 뛰고 딱 준혁이 쪽에 있어.
아.
그냥 상대팀이기 때문에.
자, 비 많이 옵니다. 천천히.
미끄러 미끄러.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미끄러워요. 조심해서 감안해서.
아, 알았어.
뒤에도 있다.
아, 레드팀 너무 무섭다.
어?
레드팀 무서워.
왜?
뒤에 송호선, 인주형, 현재형, 경훈이 형 실수 한번 하니까 불호령 개 떨어져.
뛰어야 돼, 그 때. 오케이, 오케이. 준혁이 형만 뒤로. 오케이, 오케이. 경준이 형 숨 골라, 괜찮아. 내려오지 말고 숨 골라.
타기 형이 오늘 많이 뛰네.
때린다, 때린다.
어이구.
아.
왼발이 밀어냈습니다.
사타구니 맞은 느낌.
오.
고추 트래핑.
각이다.
4분?
뒤.
<laughs> 우선이 소리 개 커졌다.
뭐라고 했어?
<laughs> 형님 마무리 마무리.
아니 경훈이 형 아까부터 개혼나고 있어 지금. 뒤에 무서운 사람 3명 있어.
도로 형이야. 아, 경훈이 형 선생님이 너무 많아.
공이 또 물 먹어서.
공이 물 먹어가지고 무겁더라고.
한글이 발한 태우 나는.
어, 역시 유격수.
유격수. 유격수.
역시 야수는 다르다. 근데 이렇게 블루가 이렇게 맞고만 있어도 여기 체력이 다 빠져서 괜찮단 말이죠.
오! 야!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그렇지.
야.
와!
오늘은 핑크가 좀 저번 주에
와, 경훈이 형 두 골.
그러니까 경훈이 형 지금 매 경기 골 아니야?
잠깐, 지금 누가 누구지? 어시?
어씨 이경훈, 어씨 이경훈, 어씨 이경훈 형.
어시 경훈.
그러네. 경훈이 형, 경훈이 형.
작경 큰경 해주시면 됩니다.
욕하는 것 같아.
작경 큰경 해주시면 됩니다.
블루 화이팅해!
아, 블루 좀만 가봅시다.
이겨라.
오.
됐다.
아.
아, 꼬비.
박경호 섰다 오늘.
준혁이 형 가운데 파고 가고.
아, 아깝다.
우와, 이건데, 야.
아, 근데 연계가 되는데? 다?
블루 연계 좋아요. 승재 형 시간 끈다, 시간 끈다.
경훈이 형 볼이다.
와.
근데 여기서 과연? 과연?
와, 까비.
Blue ball, blue ball.
블루 블루 블루.
Blue ball, blue ball. 안 났어, 안 났어.
아니야, 심판말 들어.
<laughs>
우리 합의 봐야 돼.
심판말 들어.
일단 퇴장시키자.
퇴장시키자.
<laughs>
박경훈 퇴장.
3개월 출전 정지시켜.
그건 이제 임원진에서 징계로 이제 때리는.
야, 공평하게 한 명씩 퇴장시키면 되겠다. 공평하게.
맞지 않았어요? 맞았어 안 맞았어요?
어.
집중해, 집중. 미끄러, 미끄러.
와. 아깝다.
어. 블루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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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인수 형 좀만 뒤로. 인수 형 좀만 뒤로.
코너같이 하네.
급했다, 급했다.
레드 블루.
핑크가 있다. 어.
갑자기 오!
아.
역시 유격수. 가야 돼.
왔다, 한별존.
한별존이 있어?
예. 왔다, 효탁존.
와!
우와, 지렸다.
개쿨해.
그래, 얘기했잖아.
지렸다.
계속 효탁이 오늘 좋다니까.
와, 지렸다. 아, 이러면 그린이 또, 이러면 그린이 또 이기죠.
야, 이거 완전 사기. 사기가 또 그거네.
나이스 볼 한 명, 나이스 어시.
자,
지금 순위가 어떻게 돼?
핑크가 여유 부렸어.
1분 남았어요, 1분!
근데 우리한테는 좋지 뭐.
원래 무시하면 맞아야 돼.
우리한테 좋아.
1분 좀 같이 말해줘.
그냥 한 명 몰아가는 거보다 그냥 1점씩만.
1분이요.
어?
그래, 효탁이 오늘 좋다니까.
역시 유격수.
조심 조심.
블루 한 골 더!
오!
와!
아.
<laughs> 인주 형 격분한다 이제.
앞에 앞에 한 건 우린데.
집중 집중 감안하고 패스해요.
<laughs> 우린 못 내려가.
시간 잘 보고, 시간 잘 보고.
다급해졌어.
급하다 급해. 급하다 급해.
아, 비 많이 온다.
괜찮아, 미끄러워.
핑크볼 핑크볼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이 다음 경기 뜨겁겠는데?
형 호루라기 주시면 제가 끝낼게요.
Nice nice. Blue볼.
좀만 침착하게, 좀만 침착하게.
이게 역시 유격수.
아, 이거 20초만 더 있었어도.
형 이거 눌러줘 한번. 이거 정지.